밥을 먼저 지어놔야 되니까 이제 잡곡밥으로, 요즘에 농촌에는 우리 쌀밥 먹기 요즘에 안 하죠? 전부 다 잡곡밥으로 먹는 거. 그래서 여기에 수수라던가 녹두라던가 조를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쌀을 씻는데, 우리 보통 쌀 씻을 때 어느 물로 먼저 씻어요? 그냥 평상시에 수돗물로 쌀 씻잖아요. 근데 될 수 있으면은 쌀을 처음 씻을 때는 수돗물로 씻지 말고 정수기 물로 먼저 씻는 게 제일 좋아요. 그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쌀이 이렇게 마른 상태에서 씻을 때 얘네들이 물을 먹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물을 먹기 시작하면은, 근데 우리는 거꾸로 하고 있죠. 할 때는 보면은 처음에는 수돗물로 쌀 씻고 그 다음에 밥할 때는 정수기 물 가지고, 그럼 이미 쌀이 수돗물을 다 먹고 난 뒤에 정수기 그 수돗물 마지막에 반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씻을 때, 처음 씻을 때 정수기 물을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좋은 알칼리수라던가 정수기 물로 이렇게 쌀을 씻어가지고, 그 다음에 너무 많이, 요즘에는 쌀을 깨끗이 잘 도정해서 나오니까 잡곡이기 때문에 한 30분 정도는 불려줘야 돼요. 불려줘야지만 이 수수라던가 이런 게 전부 다 완전히 물을 머금고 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밥을 솥에다 지을 겁니다. 30분 불려서 이렇게 밥을 고슬고슬하게 잘 지어놨죠. 요 밥을 이제 비빔밥으로 해야 되니까 밥을 풀겠습니다. 자, 기름도 부어주고, 그 다음에 소금도 간을 해야 되니까 조금 해줘요. 그리고 깨소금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소고기 볶은 거. 우리가 보통 장아찌 많이, 고추장 장아찌 많이 만들어 놓잖아요. 두릅장아찌예요. 그러니까 요런 데는 좀 약간 장아찌 맛이 조금 이렇게 고추장 바른 게 들어간 게 좋아요. 고추장이 들어가면은. 그리고 고추장도 조금 넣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당근을 넣을 때 당근은 볶지 않고 그냥 넣어요. 그리고 보통 다 저거를 버리시죠? 당근 껍질이요. 근데 저희는 약선이기 때문에 껍질을 버리지 않아요. 껍질에 좋은 영양분이 많이 비타민 C도 있고, 그래서 껍질채로 같이 써요. 그래서 이렇게 다져가지고 채 썰어가지고 잘게 다져줍니다. 그러면 음식물 쓰레기도 줄일 수 있고, 당근이 가진 음과 양의 조화를 맞춰서 껍질, 내용물 안에 거 다 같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져줘요. 취나물, 이 나물은 안에 넣는 나물은 어떤 걸로 변경을 계속 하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취나물이 나올 때는 취나물, 봉화나 문경 영주에서 나눈 취나물이나 어수리 나물이라던가 아니면 이런 두릅이라던가. 그래서 얘도 잘게 다져줘요. 따로 양념을 해도 되지만 양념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밥을 비빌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밥고로개는 뭐냐면은 비빔밥을 이 한 그릇에다 다 모은 거예요. 고로개로. 그래서 요즘에는 출퇴근하는데 아침에 밥을 먹고 나가기도 영양소도 골고루 먹지도 못할 뿐더러, 그래서 이렇게 비벼놓으면 이 한 그릇 안에 모든 영양분이 골고루 다 들어있습니다. 예, 영양분이 골고루 들어있고, 봉화는 은어가 많이 나잖아요. 은어 철에는 여기다가 은어를 살짝 구워가지고 그릴에 구워가지고 살만 발라가지고 은어 밥 고로개를 만드시면 돼요. 은어 밥 고로개도 굉장히 맛있겠죠? 자, 이렇게 예쁜 색깔이 나와요. 간도 맞고. 자, 밥 한 그릇에 그릇 안에 고로개 안에 모든 나물, 장아찌, 그 다음에 양념, 소고기 다 들어갔어요. 한 끼의 영양식으로 굉장히 좋고, 얘는 프랜차이즈형으로 사용해도 굉장히 좋아요.
봉화나 이런데 그 산 수목원 갈 때 도시락 싸달라고 할 때 이렇게 고로게로 해서 싸주면 여름에 특히 쉬지도 않고, 또 좋은 점이 하나 뭐가 있냐면은 오늘 만들어 놨다가 내일 전자레인지에다 한 2분, 2초, 2분만 데펴도 굉장히 맛있는 밥을 그대로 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고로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거품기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칼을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계란에 알끈이 있어서 알끈을 풀어주기 위해서예요. 알끈을 이렇게 풀어줘요. 이렇게 알끈이 이렇게 되죠. 얘네들이 거품기를 이용하면 절대 안 끊어지는데 칼을 이용하면은 이렇게 알끈이 다 끊어져요. 거품도 덜 나고. 자, 이렇게 알끈이 다 끊어진 상태에서 이제 다 끊어졌잖아요. 그쵸? 요 상태에서 60g 정도만 이렇게 뭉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옆에다가 일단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둥글게 만들어서 한 몇 개를 두세요. 둥글게 빚으면 안 해놓고 그 다음에 납작하게 이렇게 만들어요. 도와야 되지. 자, 이러면은 이제 계란을 한번 묻혀야 돼요. 근데 계란을 이렇게 묻힐 때 얘를 텀벙 담그면은 이렇게 계란이 너무 많이 묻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담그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발라주면 좋아요. 발라줘서 두 번 할 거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자, 여기다 이렇게 한번 돌렸어요. 한번 돌리고 얘를 한 번 더 묻힐 거예요. 두 번째 계란이 많이 묻어요. 이런 식으로 계란을 한 번 더 이렇게 묻혀요.
하나 넣어보면은 바로 끓어올리면 된다는 거. 이제 자, 얘는 바로 들어가서 1분 정도 튀기면 돼요. 1분 정도 튀기면 이렇게 노란 색깔이 나와요. 밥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튀길 필요는 없어요. 금방 갈색으로 변하죠? 예쁘죠? 다 튀겨졌어요. 더 튀겨지면은 안 이뻐요.